皆さんこんにちは. 자, 여러분, 자신의 일에 미치면 지치지 않는다는 것을 생각하며 자, 지금부터 오가 いただきます 잘 먹겠습니다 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는 첫째, 식사할 때 인사 표현을 읽고 말할 수 있다. 둘째, 형용사의 부정 표현과 비교 표현을 이해할 수 있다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운 비교에 관련된 내용에 대하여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세 가지를 비교하는 표현은 の, で, が로 중에서 뭐뭇이 가 가장 뭐뭐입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자, 여러분 뭘가 들어가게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の中で何々が一番을 넣음으로 인해서 뭐뭐 중에서 뭐뭇이 또는 뭐뭐가 가장 뭐뭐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말은 일본어로, 일본어는 우리말로 바꿔 써보도록 합니다. 1번, 음식 중에서 무엇을 가장 좋아합니까? 자, 여러분 할 수 있죠? 우리가 마토메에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음식, 食べ物. 자, 봅니다. 食べ物の中で何が一番好きですか? 음식 중에서 무엇을 가장 좋아합니까? 자, 中での中で何が一番好き 라는 단어 외워두시길 바라겠습니다. 2번, スポーツの中で野球が一番面白いです. 자, 공부했던 문형입니다. スポーツの中で 스포츠. 자, 스포츠 중에서 야구가 가장 재미있습니다. 面白い 재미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다음은 형용사의 활용에 대해서 보도록 합니다. 자, 우리가 본문 들어가기에 앞서서 오른쪽 페이지 먼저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형용사의 기본형 おいしい. 자, 이거는 기본형이죠. おいしい 맛있다. おいしくない 이가 くない로 바뀌는 것을 무엇이라 한다? 부정형이라 합니다. 부정형. 다음 くないです. 이를 떼고 이가 く로 바뀌어서 くないです 하게 되면 형용사의 부정 정중 표현이죠.
다음 이가 くて로 접속하는 것을 무엇이라 한다? 연결 또는 접속하게 되겠습니다. 뭐뭐 하고 뭐뭐 해서. 자, 그렇다면 나 형용사는 어떻게 바뀌는 거죠? 기본형은 다, 好き다, 좋아하다가 좋아하지 않다라고 할 때는 じゃない,好きじゃない. 좋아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게 되면 好きじゃありません. 좋아하고 좋아해서 好きで. 자, 지금은 복습입니다. 이거 꼭 활용 잘 아셔야 하겠습니다. 다음 비교 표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の中で何々が一番何々です. 자, 이거는 뭐뭐 중에서 뭐뭇이 뭐뭐가 가장 뭐뭐입니다 라는 뜻으로 食べ物の中で何が一番好きですか?食べ物가 뭐였죠? 음식이죠. 음식 중에서 무엇을 가장 좋아합니까? 다음 スポーツの中で野球が一番面白いです. 스포츠 중에서 야구가 가장 재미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面白い, 재미있다. 자, 이제 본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76쪽 よんではなそう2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2를 보면 하나, 도모야, 남이 세 사람이 식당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어떠한 내용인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おいしいですね。日本のラーメンは辛くないですね。
韓国のラーメンは辛いですか？
はい、辛いです。でも安くておいしいです。ともやくんは食べ物の中で何が一番好きですか？
僕は寿司が一番好きです。
ごちそうさまでした。
ごちそうさまでした。
いくらですか？
はい。全部で2300円です。
네, 자, 여러분 단어를 다 외우고 우리가 마토메 교시치를 통해서 공부를 했던 것을 다 이해를 했다면 본문 해석 쉽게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いただきます. 자, いただきます는 무슨 뜻이죠? 잘 먹겠습니다. 식전 인사였습니다. いただきます. 잘 먹겠습니다. 자, 2번으로 갑니다. 만화로 그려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숫자를 봐가면서 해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2번 おいしいですね. 자, おいしい, おいしい. 자, おい가 맛은 없지만 우리 일본어에서는 おい가 맛있다. おいしい 맛있다. おいしいですね 맛있네요. 日本のラーメンは辛くないですね。日本のラーメンは辛くないですね 하면 어떻게 되죠? 일본 라면은 辛くないです. 맵지 않다. 자, 여기에서 くないです. 辛く. 辛い가 맵다였습니다. 辛い 맵다. 가 くないです 접속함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죠? 이 형용사의 부정 정중 표현입니다. 이때는 이가 빠지고 くないです가 접속이 됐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하면 일본 라면은 맵지 않네요. 그래서 韓国のラーメンは辛いですか?韓国のラーメンは辛いですか? 한국 라면은 辛い 맵습니까? 자, 4번을 봅니다. はい、辛いです。でも安くて美味しいです。はい, 네, 辛いです. 네, 맵습니다. でも 그렇지만, 하지만 安くて美味しいです. 자, 여기서 잘 보십시오. 安くて美味しいです. 뭐뭐하고 뭐뭐해서 라고 접속을 할 때는 자, 어떻게 바뀐다 그랬죠? 이가 くて로 바뀐다 그랬어요. 자, 잘 알아두세요. 安い가 安くて 싸고 美味しいです. 맛있습니다. ともやくんは食べ物の中で何が一番好きですか?ともやくん은 食べ物の中で何が一番好きですか? 자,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요? 도모야쿠는 食べ物の中で 음식 중에서 何が一番好きですか? 무엇을 가장 좋아합니까? 자, 우리가 어디 어디에서 나니나니가 무엇 무엇이 가장 좋아하다라는 표현입니다. 一番 좋아하다. 자, 그래서 一番好きですか? 가장 좋아합니까? 최상급의 비교문이 되겠습니다. 자, 5번에 僕は寿司が一番好きです. 나는 스시가 一番好きです. 나는 스시를 가장 좋아합니다. 자, 一番 가장 가 好き. 나는 스시를 가장 좋아합니다. 결국 도모야쿠는 뭘 좋아한다고요? 스시. 그렇습니다. 6번 이제 시간이 흘러서 ごちそうさまでした. 6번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자, 어떻게 된 거죠? 식후 인사죠. 잘 먹었습니다. いくらですか?いくら 얼마입니까? はい、全部で2300円です. 자, 300 잘 외워두십시오. 100가 아니라 뭐였죠? 300.
벽, 입니다. はい、全部で2300円です。 네, 전부 해서 2300엔입니다. 자, 全部で는 전부 합해서라는 뜻이에요. 전부 합해서라는 뜻으로 수량이나 양을 나타내는 명사에 붙어 수량의 합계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全部で2300円です. 전부 해서 2300엔입니다. 자, 해석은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다음은 한국어를 보고 일본어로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식전 인사 뭐였죠? いただきます. 자, いただきます. 맛있네요. 일본 라면은 맵지 않네요. 자, 합니다. 자, 맛있네요. 자, おいしいですね. 일본 라면은 맵지 않네요. 日本のラーメンは辛くないですね. 자, 토모야가 한국 라면은 매워요? 라고 묻습니다. 자, 어떻게 되죠? 韓国のラーメンは辛いですか? 네, 매워요. 하지만 싸고 맛있어요. 토모야는 음식 중에서 무엇을 가장 좋아해요? 자, 문장이 깁니다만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はい、辛いです。でも安くて美味しいです。ともやくんは食べ物の中で何が一番好きですか? 자, 토모야가 저는 초밥을 좋아해요. 자, 어떻게 되죠? 僕は寿司が一番好きです。 네, 그 다음에 세 명이 잘 먹었습니다. 자, 식후 인사는 뭐였습니까? 네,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자, 얼마예요? 자, いくらですか? 네, 전부 합해서 2,300엔입니다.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はい、全部で2300円です。 네, 잘 하셨습니다. 자, 다음. 자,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 공부한 것을 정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책을 덮고 한번 잘 들어주세요.
いただきます。
おいしいですね。日本のラーメンは辛くないですね。
韓国のラーメンは辛いですか？
はい、辛いです。でも安くておいしいです。ともやくんは食べ物の中で何が一番好きですか？
僕は寿司が一番好きです。
ごちそうさまでした。
いくらですか？
はい。全部で2300円です。
자, 다음은 중요 표현에 대한 문제풀이입니다. 자, 여러분 시간을 2분 동안 드릴 테니 한번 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림 속에 있어서 여러분 좀 찾기가 어려울 텐데요. 자, 1번 매워요. 어떻게 표현합니까? 韓国のラーメンは매워요. 매워요는 辛いですか? 네. 자, 다음에 2번 볼까요? 4번에 はい、辛いです。でも 싸고 맛있어요 라고 하는 표현 어떻게 될까요? 싸고 맛있어요. 이 형용사의 활용이었죠? 싸고 맛있다. 安くて美味しいです. 네. 도모야君は食べ物の中で 무엇을 가장 좋아해요? 라고 하면 무엇을? 何が一番好きですか?何が一番好きですか? 자, 4번은 뭐였습니까? 잘 먹었습니다. 식후 인사입니다. 자, いただきます 다음으로 식후 인사로는 ごちそうさまでした. 그쵸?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자, 얼마예요? 자, 뭐죠? 얼마예요? 네, いくらですか? 얼마예요? 네, 다 여러분들 문제를 해결했으리라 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인데요. 형용사의 활용, 최상급의 비교 표현을 활용한 회화문을 공부했습니다. 이제는 성장일지에 기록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80쪽 음식 문화에 대하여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また会いましょう。